이번에는 그 문제, 고발사주 의혹의 그 고발장에 등장하는 열린민주당의 최강욱 대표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예.
그 고발장에 이제 등장을 하셨고 그 고발장에 의해서 고발이 되셨고, 예. 직접 목소리를 이제 들으시니까 느낌이 어땠습니까?
생각보다 차분하게 설명하는 게 오히려 더 놀라웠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 엄청난 범죄를 획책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나 평온하게 마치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인 것처럼, 그리고 모든 준비가 다 마무리돼서 이제는 뭐 실행만 하면 된다는 듯한 그런 태도가 아, 얼마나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어, 준비를 많이 해서 그렇게 일상으로 생각하면서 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예, 음, 예, 예, 음. 사월에 이 통화가 이루어지고 팔월에 고발장이 이제 접수가 되고 이제 재판을 치르셨습니다마는 그때 이 고발장은 어떤 사람들이 어떤 의도에서 어떤 경로를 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한 게 있으십니까?
네. 사실은 고발장을 저는 그 기소되기 전까지 고발이 됐다는 사실조차도 몰랐기 때문에요.
어,
그 나중에 이제 그 기소되는 날, 그러니까 공소시효 만료 서너 시간을 앞두고 윤석열 총장이 강력하게 지시해서 억지로 기소시키도록 한 그런 정황들이 이제 언론에 많이 보도가 됐죠.
예, 음,
그걸 보면서 뭐 제가 뭐 처음 기소된 것도 아니었고 또 뭐 새로운 범죄 사실을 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아, 여전히 이런 그 정치적인 행보를 멈출 생각이 없구나, 그 정도 생각을 했는데, 이제 한편으로는 이것이 이걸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예, 음,
그 다음에 분명히 어떤 의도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에 대한 짐작은 있었는데 막상 이제 사실로 드러나니까 어, 진짜 그랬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죠.
음, 예, 예. 결국 그래서 검찰에 있는 손준성이라고 이제 추정되는 인물, 손준성 보냄이 이제 발견되고, 그다음에 국민의힘에서 거기에 틀린 문장까지, 그 문구까지 똑같은, 생년월일까지 똑같은 이런 것들이 이제 드디어 고발장으로 건너간 게 이제 확인되면서 그때 느낌은 어떠셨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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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고, 네. 그 맨 처음에는 이제 생년월일, 그러니까 주민등록번호 앞자리를 보면서 제가 일단 웃음이 나왔고요.
음,
<laughs> 그렇고 내용들이 또 이제 그 어, 뭐, 뭐 숫자나 왜 그러니까 조회수, 그다음에 뭐 팟빵의 표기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일치를 하길래, 야, 아무리 검사가 써줬어도 너무 성의 없이 베낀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laughs> 좀 들었습니다.
예, 그렇죠. 음, 예. 그런데 문제는 윤석열이란 이름이 이제 세 차례 정도 등장한다.
네,
여기까지는 나왔습니다.
네.
지금까지의 내용을 쭉 그냥 훑어보시면 이 정도면은 윤석열 전 총장이 연관돼 있는 게 분명하다, 입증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 물론이죠.
아니면 딱 떨어지는 증거는 아직 없지 않냐 이렇게 보십니까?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잘 정확히 모르고 계시는데 제가 기소된 사건이 세 건이거든요.
예.
어, 청와대 비서관 재직 시절에 이제 업무방해 사건으로 기소한 게 하나 있었고, 같은 내용을 선거법 위반이라고 둔갑시켜가지고 한 기소가 있고, 그다음에 채널A 사건 관련해서 이동재 기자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제가 또 기소된 세 번째 사건이 있습니다.
음. 예.
그게 전부 다 사월 달 고발장에 등장하는 내용이죠.
음.
근데 그것을 통해서 어, 이분들이 만들었던 고발장에 피해자로 적시되고 그런 일련의 고발이나 수사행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득을 얻을 사람은 피해자로 적시된 윤석열과 그의 가족입니다.
예. 음. 음.
그리고 그 모든 과정에서 앞, 처음부터 끝까지 관여하고 또 그 관여했다는 사실이 여러 보도를 통해서 등장하는 단 한 사람은 당시 검찰총장이었던 윤석열 씨고요.
음.
그다음에 이것을 이제 작성하고 건네고 또 함께 논의했다라고 얘기되고 있는 손준성 검사나 권순정 검사나 이런 친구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가까운 후배들이었고 또 제가 나름 아끼는 후배들이었기 때문에 개인적인 감정을 가지고 저한테 그렇게 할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종합해보면 결국 이런 사건의 일련의 과정에서 등장해서 가장 이익을 얻는 사람은 누구일까?
음.
그리고 여기 등장하는 사람들은 누구와 제일 가까운 사람이고 누구의 지시를 따를 수밖에 없는가? 이런 걸 보면 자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명하다고 생각하신다.
네.
예. 김웅 의원이 뭐라고 해명을 하는지를 한번 잠깐 들어보시고 얘기를 더 나누죠. 예.
네, 네.
뭐 이렇게 오랫동안 대화를 했다고 하는데도 그걸 기억을 못했었는데 누구한테 받았는지를 기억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럼 또 여러분들은 그걸 또 믿어주시겠습니까?
그게 검찰 측의 제보였는지도.
음, 글쎄요. 뭐 저희라는 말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기억하는 바에 의하면은 검찰은 아닌 것 같습니다. 검찰이 뭐 이런 시비거리를 그 유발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차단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나가는 것은 좋지 않겠다. 뭐 이런 맥락에서 이야기를 한 것으로 저는 파악이 했습니다.
좀 어떻게 들으면 조성은 씨하고 전화통화했다는 것도 내가 기억이 안 난다고 얘기를 해버렸는데 누구한테 받았다는 게 기억난다 그러면 그것도 거짓말 아니냐, 이런 뜻으로 들리기도 하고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걸 뭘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음, 아주 그 나쁜 검사들이 쓰는 화법인데요.
예.
그 본인이 책임질 부분만 제외하고 사실관계를 부인하는 수법이죠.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 중에도 누구하고 기억나 통화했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는 사람이 그 뭐 그 우리라고 저희들이라고 했던 거는 검찰은 아닌 걸로 기억한다.
음. 예.
그건 또 어떻게 기억하는, 기억하는 겁니까?
음. 하하.
그러니까 오히려 더 민감할 수 있는 부분은 기억을 하면서 기본적으로 누구한테 전화를 받았는지를 기억을 못한다라고 하는 게 자체가 말이 안 되고, 지금까지 또 숱하게 말을 바꿔가면서 거짓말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궁지에 몰리니까 아주 그 평온한 표정인 것처럼 가장해서 얘기를 하는데 본인이 검사 시절에 피의자가 저렇게 얘기했으면 어떻게 대했을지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음. 음. 그러면 제발 지금까지 드러난 걸로 나를 처벌해주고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역적이 되지 않게 해주쇼. 그렇게 처리합시다. 이런 뜻이 됩니까?
아니죠. 나는 절대로 처벌받기 싫다라는 게 우선이고, 왜냐하면 이분이 처음에는 손준성한테 받았다라는 거는 인정했잖아요.
그럼 거예요? 예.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화들짝 놀래가지고 윤석열은 상관이 없다라고 해명했다가 그 다음에 그 받은 거는 고발장과 다르다라고 했다가 오늘 보면은 또 검사들, 검찰하고는 상관없는 내용이라고 하잖아요.
음. 예. 음.
그런데 검찰에 낸 거하고 똑같단 말입니다. 그리고 본인이 또 썼던 초안은 메모 형식이라서 이것과 달랐다고 했는데 그럼 이게 어떻게 된 거냔 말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전혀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그때그때 그냥 언론이 얘기하는 대로 받아 써주는 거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그냥 현혹하는 얘기라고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음. 예. 버티면 아무튼 증거는 안 나올 테니까 나도 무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그렇게 여기고 있다.
본인이, 어, 본인이 직접 작성하지는 않았고 전달한 사람 정도로만 남아있어야지 공범에서 빠진다.
아, 예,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내용을 알았다고 하면 공범이 되니까.
예.
예,
손준성 검사는 지금 아시는 사이죠?
예, 잘 압니다.
예. 어떻습니까? 얘기 나눠보신 적은 없으시고요.
엊그제 대검 국정감사가 있었는데요.
아, 예.
거기 이제 중간 간부로 있는 후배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친구들이 이제 선배가 왔으니까 이제 인사한다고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우연히 서초동에서 그 지나가다가 그 손준성 검사를 만났다는 거예요.
음. 예.
근데 굉장히 얼굴이 안 돼 보일 정도로 망가져 있다. 마음고생이 너무 심한 것 같다.
예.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알겠습니다. 이건 뭐 일단 공수처가 일정을 빨리 잡아서 수사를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직은 뭐 더 나오는 게 없습니다만은 그때 되면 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